일단 어떤 선수든 일단 고참 선수들도 많고 이제 저도 어느 정도의 나이가 있기 때문에 되게 항상 대표팀 들어올 때 되게 많은 책임감을 가지고 들어오지만 좀 더 그러는 것 같아요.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어린 선수들도 많이 들어오고 조금 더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체력적으로 좀 어떤 상태인지 좀 편하게 느끼시고 있는지
일단 주말에 경기가 없어서 좀 일찍 들어와서 가족들하고 식사도 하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시즌이 이제 후반기고 거의 끝나가는 시점에서 체력적으로 부담을 느끼는 건 어느 선수나 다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제가 잘 컨트롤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대표팀에 들어온 만큼 이번에 하는 두 경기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.
일단은 어린 선수들인 만큼 저희 팀 안에서도 잘 도와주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, 사실 너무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너무 관심이 쏟아지는 거는 사실 그 선수들한테도 악효과가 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저희 선수들이 옆에서 잘 컨트롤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, 많은 축구 팬분들도 또 여기 계신 기자님분들도 저희 선수들도 차분히 잘 성장하기를 잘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. 이 선수들이 성장하는 거를 보고 즐기는 게 가장 중요하지, 이 선수들로 인해서 관심을 끌고 이 선수들로 인해서 뭐 하나 만들려는 생각보다는 이 선수를 보고 즐기는 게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항상 똑같은 <laughs> 마음가짐이죠. 대표팀에 들어오면 어쩔 수 없이 책임감이 들고 무게감이 더 드는 건 어쩔 수 없이 사실이지만, 그런 거를 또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이제는 어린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는 저나 영권이 형, 청용이 형, 우영이 형 형들이 잘 진짜 컨트롤 잘 해줘야 되고, 그런 부분을 저도 생각 많이 하고 대표팀에 대해서 소속팀에 있을 때도 대표팀에 대해서 생각을 되게 많이 하기 때문에 이게 사실 생각하는 거랑 또 행동하는 거랑 다르다는 부분이 또 엄청 운동장에서도 또 많이 보여지기 때문에 좀 운동장에서 또 운동장 밖에서도 그런 거를 저희가 잘 준비하면 이 어린 선수들도 이제 잘 자리를 잡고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국가대표팀 유니폼을 입고 계속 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다른 선수들이 좋은 경기력으로 많은 축구 팬분들을 좀 즐겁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